하나 제안을 드려도 괜찮을까요, 형님?
어, 좋아요.
저희 돌솥밥 너무 좋지만 예, 먹고 불고기 하나 하시는 거 어떨까요?
네. 돌솥밥 기본 먹어야지. 네. 아, 좋지요.
나 이래서 이 팀에 왔어.
나 너무 좋지요. 좋지요.
<laughs> 대자로 가야죠.
자, 대짜 딱이 딱이죠.
예, 왜냐면 네 명인데. 예.
예. 어, 지금 송이전, 능이전, 와. 송이전, 능이전은 이게 도시에 못 먹는 거야.
저도 송이를 전으로 먹는 건 처음 먹어요.
어때?
아, 안 먹어봤어요.
사장님! 선생님, 저희 그 송이 돌솥밥 네 개 하고요. 불고기, 예, 송이 불고기, 송이 전도 하나 해주시겠어요?
송이 불고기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뭐 드릴까요?
아니, 아니, 휴지. 오, 야, 야, 야. 오, 야, 야, 야.
재현이 주변에서 뭐 일이 많이 일어나.
아, 휴지가 또 없어요.
<laughs> 여러 가지 일이 많이 일어나.
휴지가 또 없네.
<laughs> 진짜로, 진짜 오늘.
항상 재현이 형을 주시하고 있어요.
아, 우리 진짜 둘이 진짜 집중해야 돼.
예.
엄청 항상 주변을 챙기더라고 보니까. 네. 아까도 나 추울까 봐 막 걱정해주고.
제발 본인만 좀 잘 챙겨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. 예.
아, 예.
와, 대박이다.
수라상인데 거의?
또 우리 백오십 년 된 집 갔다 왔으니까.
얼마나 맛있으면 또 이름을 주실까?
음.
음, 맛있어.
아, 좋다. 좋다.
음, 맛있어.
이게 송이가 자연산밖에 없고요. 음. 재배가 안 되는 버섯이고요. 향이 좋은 정말 그 버섯 중에 순서가 뭐 세 개가 능이, 송이, 표고 세 개가 제일
맞아, 맞아.
어.
코로 음미하고 먹어야 돼. 송이는.
그걸 천천히 먹고 있어요. 와, 맛있다.
음. 와, 오! 아니, 우와! 몇 개 안 들어갔는데 꽉 찼어. 우와. 와. 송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.
와, 이게 형 향이, 송이 향이, 와.
이거 봐. 야, 이거 대박이야.
열어줄까?
송이 안에, 송이 안에 밥이 들어가고 이게.
뜨거, 뜨거, 내가 해줄게.
이 정도면
조심하세요.
다 덜고.
감사합니다.
와, 밥 고슬고슬 잘 됐다.
뜨거운 물로 익는 거죠? 저 운동 끝나고 항상 이렇게 소불고기나 제육 전골 이런 거 하면은 한 내일 그 깊은 거 있잖아요. 밥을 먼저
와.
아, 이 나물 같은 것도 이거 진짜 맛있다. 자, 먹겠습니다, 저는.
많이, 많이 드십시오.
그냥 한 사백 년 된 집인데.
사백 년 된 집.
사랑이 뭐길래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.
어, 알죠, 알죠, 알죠. <laughs> 원래 알죠.
대발, 대발이하고
와.
한옥은 요새 뭐 구경 좀 다니고 그랬어요? 한옥 구경하면 다니고 그런 거 많던데. 한옥을 찾아서 가는 거 같아요. 모든 가구나 이런 것들이 다 이제. 주거비가 진짜 비싸. 그래서 만약에 집을 진다면은 한옥에서 살려고 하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, 저는
아니, 개량된 데 살아야지, 개량된 데. 한옥 느낌인데, 예, 보일러랑
한옥 느낌인 아파트. 네.
어.
단열 뭐 방풍 잘 돼야죠.
저는 이미 아파트에 너무 물들어버린 것 같긴 해요.
교, 선생님은 한옥에 사세요?
저, 저는 한옥 아니에요.
어디?
그냥 오래된 집, 그냥.
아, 집에서요?
양옥. 아파트에 살다가 탈, 저기 탈출했어요. 하도 욕먹어가지고.
왜, 왜요?
어, 왜 이거?
건축가가 왜 아파트 사냐고.
어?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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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, 왜, 왜요? 이렇게 딱 멋지게 지은 집 안 살고 아파트 사냐 이런 느낌으로요?
네. 네.
음, 진짜요?
그래서 아무튼.
음. 사장님, 육회 어때? 별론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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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음. 음.
마늘하고.
오!
어, 진짜 맛있어.
아,
어?
너무 맛있어.
스트레스 받으면 안 졸리면 자야지.
어?
너무 맛있어.
맛있어?
어?
육회?
오늘 베스트.
베스트? 오.
야, 단맛이 쫙 올라왔어요. 지금은 그 씀씀하게 송이 맛을 즐기려고 먹었잖아요. 야, 이 친구가 마늘 맛, 단맛이 그냥, 배 맛이 그냥, 와.
배가 거의 하나 다 들어간 것 같아.
너 내가 먹어본 육회 중에 와, 이거 탑쓰리야.
재현이가 입이 짧은데 맛있는 거면 진짜 맛있는 거야.
진짜 한여름에 땀 확 흘리고 생맥주 마시는 기분? 와, 그 정도 맛. 아,
아,
몸보신 했으니까.
잘 먹었습니다.
아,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예, 잘 먹었습니다.
덕분에 잘 먹었습니다.
예, 잘 먹었습니다. 아.